불장 단기 고점을 알려주는 일곱 가지 지표. 혹시 여러분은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불장 고점을 미리 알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예측 내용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말을 전후해서 나타날 수 있는 불장 단기 고점을 정확하게 포착할 수 있는 일곱 가지 지표를 소개하겠습니다. 매타연에서 오랜 시간을 들여 고르고 골라서 선별한 지표들입니다. 매타연, 즉 매도 타이밍 연구소 채널을 개설할 때의 그 취지에 맞는 영상을 비로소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산이 높으면 골이 깊다고 하지요. 단기 고점 후에는 본격적인 개미털기용 단기 급락 시즌이 오게 마련입니다. 십일월 말경에 올 것으로 예상하는 급락 시즌에서 정말로 많은 개미들이 다 털려나갈 겁니다. 그렇게 털려나간 개미들은 본격적인 대폭등 시즌이 오면 뒤늦게 높은 가격에 다시 뛰어듭니다. 포모를 견디다 못한 개미들이 높은 가격에 다시 매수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세력들의 목표입니다. 매타연 구독자 여러분들은 단기 고점에서 적절한 매도 타이밍에 적정한 비율로 익절을 하고 다른 개미들이 털려나갈 때즈음에 다시 저가 매수를 해야 합니다. 그 저가 매수 시즌에서 사용할 매수 지표는 이번 영상의 일곱 가지 지표와 조금은 다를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내년 시월경에 올 것으로 예상하는 이번 사이클 정점에서의 탈출을 위한 지표들과도 또 다릅니다. 그때가 되면 몇 가지 지표가 더 추가될 겁니다. 매타연이 연구한 결과들은 모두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게 될 것입니다. 이 일곱 가지 지표들이 모두 동시에 경고음을 내기 시작할 때가 되면 구독자 여러분들은 투자 자산의 이십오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부분 익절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 이 비중일까요? 그리고 왜 시월 말이라고 단정할 수 있을까요? 이 모든 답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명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매도 타이밍 연구소 매타연입니다.
도대체 어떤 근거로 시월 말을 단기 고점이라고 보는 건가요?
시월 중순부터 정말 흥미로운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알트코인들의 이티에프 승인과 출시 붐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때 시장 전반이 급등하게 됩니다. 엑스알피로 예를 들면 일만 삼천 원 근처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월 말 즈음에 급등이 나타난 뒤 십일월 말경에는 큰 조정이 올 수 있습니다. 엑스알피의 경우 일만 삼천 원 근처까지 올라간 후에 다시 팔천 원까지 하락할 수 있겠죠. 그리고 십이월 이후부터 이천이십육 년 시월 말까지는 어마무시한 대폭등이 기다리고 있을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런 단기 고점이 나타나는 이유는 이런 형태의 급등 후 급락을 통해 대폭등 전에 반드시 개미를 털어내는 것이 세력들의 전형적 패턴이기 때문입니다. 진짜 불장 대폭등 전에는 항상 이런 과정을 거쳐왔거든요. 이런 구간에서 대부분의 개미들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아, 이제 불장이 끝났구나라고 생각하면서 서둘러 포지션을 청산하겠지요. 따라서 우리는 단기 고점을 미리 대비하여 필요한 현금을 확보한 다음 다가올 저점 매수 기회를 준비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럼 어떤 지표들을 봐야 하나요?
제가 말씀드릴 일곱 가지 지표들은 굳이 다른 지표들을 더 보지 않더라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메타연이 고르고 골라서 특별히 선별한 지표들입니다. 이 지표들은 대중의 관심, 시장의 심리, 기술적 과열, 온체인 데이터까지 종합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신호들입니다. 이 중에서 네 개가 인간 심리 지표에 해당합니다. 각 지표를 하나씩 차근차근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지표는 대중 관심도입니다. 미국 일 위 코인 거래소인 Coinbase 앱 순위를 확인하는 건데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사일 기준으로 Coinbase 앱 순위가 이백팔십삼 위로 랭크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미국의 대중들이 crypto에 별로 관심이 없는 상태입니다. 앱스토어에서 앱 순위가 십오 위 안에 진입하면 대중들이 대거 시장에 뛰어들고 있다는 뜻입니다. 즉, Coinbase 앱 순위 급등은 매도 신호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 순위가 십오 위 안으로 들어오면 부분 익절을 진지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공포탐욕 지수입니다. 어제 기준으로 오십 완전 중립 상태입니다. 이 지수가 구십 이상으로 올라가면 시장은 이미 극도의 탐욕 상태에 들어갑니다. 이천십칠 년, 이천이십일 년 불장 고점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났습니다. 지금 이미지는 이천이십일 년 불장 최고점인 구십오를 찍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육일의 공포탐욕 지수입니다. 즉 모두가 낙관할 때 바로 그때가 가장 위험하다는 겁니다. 지금 이미지는 트럼프 당선 랠리 때 구십사를 찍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이일의 공포탐욕 지수입니다. 따라서 지수가 구십을 넘는 순간 경계심을 최고 수준으로 높여서 분할 매도를 시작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RSI 상대강도 지수입니다. 지금 이미지는 비트코인 월봉에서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RSI가 구십을 살짝 넘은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봉 RSI가 팔십오 이상, 월봉 RSI가 팔십 이상이면 시장은 역사적으로 과열 구간에 들어갔습니다. 지금 이미지는 엑스알피 주봉 차트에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일에 RSI가 구십삼을 살짝 넘고 엠에프아이가 구십을 넘은 과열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주봉에서 RSI가 구십을 넘고 자금 흐름 지표까지 과열로 진입하면 사 주에서 칠 주 안에 하락 전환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메타연에서는 주요 코인들의 RSI를 한꺼번에 볼 수 있는 heatmap으로 보여드립니다. 대부분의 코인들이 급등을 하게 되면 실제 활용 방법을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상위 오십 개 코인 중에서 팔십 이상 구간에 들어간 코인이 아직 하나도 없는 상태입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보시고 좋은 느낌이 오시나요? 그렇다면 지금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런 기술적 지표들 말고 더 근본적인 신호는 없을까요?
바로 그 부분이 네 번째와 다섯 번째 지표입니다. 이건 세력의 행동을 직접 보여주는 온체인 데이터거든요. 네 번째는 장기 보유자 공급량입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육일 비트코인이 사이클 정점을 찍을 때 장기 보유자 공급량은 최저점을 찍었습니다. 수년간 버텨온 장기 투자자들이 차익 실현을 시작하면 그들의 지갑에서 코인이 빠져나오면서 공급량이 줄어듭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도 장기 투자자들은 똑같은 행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장기 보유자가 매도에 나서는 순간이 바로 불장의 후반부라는 신호입니다. 이 데이터는 세력의 행동을 직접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지표입니다. 다섯 번째는 단기 보유자 공급량입니다. 단기 보유자가 늘어난다는 건 신규 진입자가 폭발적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팔일 비트코인 가격 최고점에서 단기 보유자 공급량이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일에도 비트코인 가격 최고점 부근에서 단기 보유자 공급량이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불장 막판에 흔히 볼 수 있는 현상으로 경험 없는 투자자들이 몰려들 때 장기 보유자는 빠져나간다는 전형적인 패턴이죠. 즉, 단기 보유자가 늘어나면 우리는 한 발 물러나 현금을 챙길 준비를 해야 합니다. 이때 늘어나는 단기 보유자 수에 구독자 여러분들은 절대로 포함되지 말아야 합니다. 어찌 보면 이 지표는 정말 비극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 개미들의 고통과 절규가 가슴을 막 파고들어올 것만 같습니다. 매타연 채널이 존재하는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수많은 투자자들이 이러한 단기 보유자 공급량을 증가시키는데 일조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순실현이익 지표입니다. 이 수치가 칠십 퍼센트를 넘어가면 대부분의 시장 참여자가 큰 폭의 이익을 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육일 비트코인 가격 최고점 부근에서 순실현이익이 칠십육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팔일 비트코인 가격이 치솟을 때 순실현이익이 육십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순실현이익 지표는 과거 모든 불장 고점에서 동일하게 반복된 탐욕의 절정 신호였습니다. 그 순간부터는 차익 실현 압력이 극대화되면서 시장이 언제든지 꺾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비트코인 불장 지수입니다. 이 지표가 팔십 이상 구간에 도달하면 역사적으로 항상 사이클의 고점 근처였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삼일 비트코인 가격 최고점 부근에서 비트코인 불장 지수가 구십구 점 팔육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일 비트코인 가격 최고점에서도 불장 지수가 구십사 점 사육을 기록하고 있지요. 이천십칠 년과 이천이십일 년 모든 불장 고점에서 이 지표는 경고를 보냈습니다. 즉, 비트코인 불장 지수는 단기 신호가 아니라 사이클 전체를 종합적으로 보여주는 핵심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이 정말 유용한 정보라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이 지표들이 모두 경고음을 내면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제가 추천하는 전략은 이렇습니다. 이 일곱 가지 지표가 동시에 경고음을 내기 시작한다면 구독자 여러분은 전체 자산의 이십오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 정도를 분할 매도로 익절하시라고 권해드립니다. 그 비중은 개인이 처한 상황에 따라 다를 테니 각자가 알아서 정하시면 되겠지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산이 높으면 골이 깊습니다. 부분 익절을 통해서 현금을 어느 정도 확보해 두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구체적으로 언제 어떤 일이 일어날 것으로 보시나요?
제가 예상하는 시나리오는 이렇습니다. 시월 말을 전후로 올라가는 급등이 로컬 고점이 될 가능성이 크고 십일월 말 전후에는 급락으로 다시 저가 매수 타이밍이 올 수 있다고 봅니다. 이렇게 보는 이유는 불장의 진짜 대폭등 전에 세력들은 반드시 개미를 털어내고 가기 때문입니다. 메타연의 예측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 상관없습니다. 지표들이 보여주는 대로 대응해 가면 되니까요. 단기 고점에서 현금을 확보해 두는 건 단순한 방어가 아니라 저점에서 더 많은 우량 코인을 모으기 위한 공격적 방법론이라고 보면 됩니다. 여기서 반드시 명심하셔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 이번 시월 말경에 예상되는 로컬 고점은 이천십칠 년과 이천이십일 년의 사이클 고점과는 성격이 조금 다릅니다. 매도 타이밍에 부합하는 각 지표들의 수치가 이전의 고점과 다를 수 있다는 말입니다. 모든 코인들의 가격이 급등하는 시기가 되면 매타연이 수시로 올리는 지표 내용을 면밀히 살펴보셔야 합니다. 꼭 명심하시고 알림 설정도 꼭 해놓으세요. 구독자 여러분이 가장 적절한 매도 타이밍을 찾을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이천이십오 년 시월 말 전후 불장 단기 고점을 포착하는 일곱 가지 핵심 지표를 소개했습니다. Coinbase 앱 순위 십오 위 이내 진입, 공포탐욕지수 구십 이상, RSI 과열, 주봉 팔십오 이상, 장기 보유자 공급량 감소, 단기 보유자 공급량 증가, 순실현이익 칠십 퍼센트 초과, 비트코인 불장 지수 팔십 이상. 둘째, 이 지표들이 동시에 경고음을 낼 때는 전체 자산의 이십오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를 분할로 매도하여 현금을 확보해 두어야 합니다. 셋째, 시월 말 급등 후 십일월 말 급락, 그리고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육 년 시월까지의 대폭등 시나리오를 대비해야 합니다. 넷째, 현금 확보는 방어가 아닌 다음 기회를 위한 공격적 전략입니다. 매타연이 고르고 골라서 특별히 선별한 이 일곱 가지 지표를 계속 보여드리면서 구독자 여러분들이 충분한 대응 전략을 준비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내년 시월로 예상되는 이번 불장 사이클의 최고점을 판단하는 지표는 이 일곱 가지 외에 몇 가지가 더 추가되어야 합니다. 꼭 기억하고 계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도 꼭 해놓으셔야 합니다. 아직은 불장의 단기 고점이 아닙니다. 하지만 때가 되면 바로 알 수 있고 우리는 가장 적절하게 대응하게 될 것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도 매타연과 함께 하시면서 데이터와 인간 심리를 근거로 한 현명한 투자 전략을 세우시길 바랍니다. 각자의 상황에 맞게 매도 비중을 결정하시되 가장 마음이 편안해지는 비율을 스스로 판단하여 결정하고 분할 매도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아직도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신 분들 지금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매타연과 함께 해주신 모든 소중한 구독자님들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